수라이! 수라이!
예?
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. 맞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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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맞아?
안 해.
아니, 어디 봤어? 야, 나 진짜 소름 돋았어. 춤 어떻게?
만남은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
야, 나 근데 진짜 노래 왜 이렇게 이번에 길어? 이번에 좀 길게 해주세요. 와, 나 근데 진짜 나 이제부터 뭔가 하늘에서 나를 운을 줬어.
와, 빌딩 숲을 뚫고 하늘 사이로 난 날아 플라이.
바이.
야, 난 그냥 진짜 이거 나올 것 같아서 했는데 맞았네. 와, 역시 마무리네. 와, 나 소름 돋았어.